케이티 위즈 스타 강백호 이적 가능성이 야구 팬들을 뜨겁게 만들다. 증가하는 추측. 한국 야구계에서 케이티 위즈의 스타 강백호의 이적 소문만큼 팬들을 들뜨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강백호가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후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가 되기 때문에 그의 이적 소문이 마지막 순간의 홈런처럼 빠르게 퍼졌습니다. 사실 이 소문은 시장에서 분식 파는 아줌마들도 고객에게 더 많은 국수를 넣어줄지 고민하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을 정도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강백호의 이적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는 마치 야구 팬들 사이에 돌고 있는 가장 핫한 소문처럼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에프에이 자격. 케이티 위즈는 마치 압력솥에 있는 것처럼 중요한 선수들을 지키고 예산을 균형 맞추느라 애를 먹고 있습니다. 엄상백과 내야수 김준이 이천이십사 시즌 종료 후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을 예정입니다. 이어서 복권 당첨을 걱정하는 것 외에도 케이티 위즈는 이천이십오 시즌 종료 후 외야수 배정대와 강백호도 자유계약 선수가 될 예정입니다. 이 상황은 마치 드라마의 긴 연속극처럼 극적이고 예측 불가능합니다. 선수들이 하나둘씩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으면서 케이티 위즈의 팬들은 마치 매일 새로운 에피소드를 기다리는 드라마 팬들처럼 불안과 기대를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케이티 위즈의 미래. 케이티 위즈는 이 같은 압박 속에서도 팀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스타 선수들을 지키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모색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유망주들을 발굴하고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교 야구에서 촉망받는 선수들을 스카우트하며 미래의 강백호와 같은 스타 플레이어를 양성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예산 제약과 다른 팀들의 유혹 속에서 케이티 위즈는 끊임없이 선택과 집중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케이티 위즈의 전략적 결정. 안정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으로 케이티 위즈는 선발투수 고영표와 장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고영표는 오래된 자동차처럼 꾸준히 팀을 안전하게 이끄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이 시즌 동안 연봉 오십 퍼센트 삭감에 동의한 강백호를 지키기에 충분할까요? 팬들은 케이티 위즈가 모든 뛰어난 선수들을 재계약할 재정적 능력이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으며 일부는 선수들의 점심을 팔아 돈을 모아야 할지도 모른다고 농담을 합니다. 고영표와의 계약 연장은 팀의 선발진을 안정시키기 위한 중요한 조치였지만 핵심 선수들과의 재계약 문제는 여전히 케이티 위즈의 큰 부담으로 남아있습니다. 고영표의 중요성. 고영표는 팀의 중요한 선발 투수로서 그의 꾸준한 활약은 케이티 위즈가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마치 팀의 중심축과 같아 다른 선수들이 자신의 역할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러나 고영표와의 계약 연장이 다른 선수들의 재계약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는 것은 케이티 위즈의 과제 중 하나입니다.
강백호와의 재계약. 강백호는 팀의 상징적인 선수로 그의 존재만으로도 팀의 사기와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팬들은 강백호가 케이티 위즈와 재계약을 맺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강백호의 연봉 삭감 동의는 팀에 대한 그의 애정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이는 또한 그가 더 나은 조건을 찾아 떠날 가능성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케이티 위즈는 강백호와의 재계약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다양한 옵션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의 잠재적 움직임, 그리고 기아타이거즈가 강백호를 영입하려 한다는 소문이 전기밥솥이 터지는 것처럼 퍼졌습니다. 기아 팬들은 시즌 종료를 손꼽아 기다리며 강백호가 기아 유니폼을 입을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들은 강백호가 결정적인 홈런을 치며 관중들을 열광하게 할 날을 상상합니다. 팬들은 심지어 기아타이거즈가 강백호 없이 존재하는 것은 마치 고기 없는 쌀국수와 같다고 비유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강백호의 영입 가능성에 대해 매우 열광하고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의 전략. 기아타이거즈는 강백호를 영입함으로써 팀의 경쟁력을 한층 높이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팀의 현재 상황을 분석하고 강백호가 팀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다양한 시나리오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타이거즈는 베테랑 선수들의 은퇴와 젊은 선수들의 성장을 고려하여 강백호가 팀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 팬들의 기대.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강백호가 팀에 합류함으로써 팀의 전체적인 성과가 크게 향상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들은 강백호의 타격 능력과 경기 경험이 팀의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강백호의 영입이 팀의 젊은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강백호가 팀에 합류하여 기아 타이거즈를 우승으로 이끄는 모습을 상상하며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에서의 강백호의 적합성. 강백호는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이 만화 주인공처럼 강력하고 위엄있게 들립니다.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그의 기술이 팀의 성능을 크게 향상시킬 것이라고 믿습니다. 최형우 같은 베테랑 선수들이 은퇴를 앞두고 있고 나성범이 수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강백호를 지명타자와 외야수로 추가하는 것은 팀의 전체적인 강점을 높일 수 있습니다. 팬들은 심지어 강백호가 슈퍼히어로는 복장을 입고 팀을 우승으로 이끄는 모습을 상상하기도 합니다. 강백호의 능력. 강백호는 그의 타격 기술과 수비 능력으로 인해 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은 팀의 공격력을 크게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리더십과 경험은 팀의 젊은 선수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강백호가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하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강백호의 역할. 기아 타이거즈에서 강백호는 다양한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그의 타격 능력은 팀의 공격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의 수비 능력은 팀의 수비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팬들은 강백호가 지명타자와 외야수로 활약하며 팀의 전력을 극대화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은 팀의 다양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 잠재적 미래 라인업. 이천이십육 년에 강백호가 기아 타이거즈에 합류한다면 타선은 매우 강력해질 것입니다. 팬들은 다음과 같은 강력한 라인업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외국인 선수, 유격수, 김도영, 일루수, 강백호, 지명타자, 최형우, 우익수, 나성범, 좌익수, 이유성, 삼루수, 윤도현, 포수, 한준수, 이루수, 김선빈 또는 홍종표. 꿈의 라인업일 뿐만 아니라 팬들은 강백호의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이름을 올리는 방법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팬들은 강백호가 기아 타이거즈에 합류함으로써 팀의 전력이 크게 강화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 기아 타이거즈는 강백호의 영입을 통해 팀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고자 합니다. 팀의 유망주들을 키우고 강백호와 같은 스타 플레이어를 영입하여 팀의 전력을 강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팬들은 기아 타이거즈가 강백호와 함께 리그 정상에 오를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강백호가 팀에 합류하여 화려한 홈런을 날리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강백호의 타격 능력과 수비 능력이 팀의 성과를 크게 향상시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강백호의 영입이 팀의 젊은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강백호가 팀에 합류하여 기아 타이거즈를 우승으로 이끄는 모습을 상상하며 기대에 부풀어 있습니다. 재정 및 전략적 고려사항. 기아의 유연한 급여 구조는 강백호를 영입해도 재정적 안정을 해치지 않도록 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최형우와 나성범 같은 에프에이 선수들과 성공적으로 계약을 맺은 전력이 있어 강백호의 이적 가능성을 더욱 높입니다. 팬들은 심지어 강백호의 계약을 확실히 하기 위해 로또를 사서 기부해야 하는지 고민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팬들은 강백호의 영입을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재정 전략. 기아 타이거즈는 강백호를 영입하기 위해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면서도 팀의 전력을 강화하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팀의 급여 구조를 유연하게 조정하여 강백호와 같은 스타 플레이어를 영입할 수 있는 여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팀의 유망주들을 키우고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성공적인 계약을 통해 팀의 경쟁력을 높이고자 합니다.
팬들의 지원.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강백호의 영입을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팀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강백호의 계약을 확실히 하기 위해 기부를 고려하고 있으며 팀의 재정적 안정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기아타이거즈가 강백호를 영입하여 리그 정상에 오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백호의 최근 성과. 이번 시즌 강백호는 올스타전 전에도 두 개의 홈런을 치며 인상적인 모습을 보였고 자신의 첫 삼십 홈런 시즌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팬들은 그를 자동 타격 기계와 비교하며 언제든지 결정적인 타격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주목할 만한 성과에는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에서 결정적인 홈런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그가 압박 상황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일부 사람들은 강백호에게 프라이팬을 주어도 효과적인 타격 도구로 만들 것이라고 농담합니다. 강백호의 타격 능력. 강백호의 타격 능력은 리그 최고 수준입니다. 그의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한 타격 기술은 언제든지 홈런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이번 시즌 그의 성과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강백호는 중요한 경기에서 결정적인 홈런을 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타격 능력은 팀의 공격력을 크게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강백호의 수비 능력. 강백호의 수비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는 빠른 발과 정확한 판단력으로 어려운 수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그의 수비 능력은 팀의 수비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강백호는 다양한 수비 포지션에서 유연하게 플레이할 수 있으며 이는 팀의 전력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결론. 강백호의 기아타이거즈 이적 가능성에 대한 소문은 야구 팬들의 흥분과 기대를 반영합니다. 강백호의 강력한 성능과 전략적 적합성을 고려할 때 그의 이적은 팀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앞으로 몇 시즌 동안 지켜볼 만한 흥미로운 전개가 될 것입니다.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강백호가 팀에 합류해 화려한 홈런을 날리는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강백호의 영입이 팀의 성과를 크게 향상시킬 것이라고 믿고 있으며 그의 존재가 팀의 젊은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전망. 기아 타이거즈와 강백호의 협력은 팀의 미래를 밝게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팀의 유망주들이 성장하고 강백호와 같은 스타 플레이어가 팀에 합류함으로써 기아 타이거즈는 리그 정상에 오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기아 타이거즈가 강백호와 함께 리그 정상에 오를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와 열정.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강백호의 영입에 대한 기대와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강백호가 팀에 합류하여 기아 타이거즈를 우승으로 이끄는 모습을 상상하며 그의 타격 능력과 수비 능력이 팀의 성과를 크게 향상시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팬들은 강백호의 영입이 팀의 젊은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팬들의 기대와 열정은 기아 타이거즈의 미래를 더욱 밝게 만들고 있습니다.